다가오기가 쉽지 않아요.
어,
그리고 예.
그렇게 하면 사실상 그거를 진짜 세게 하면 인대가 나가죠.
당연히 끊어지죠. 제가 그렇게 해서 한번 끊어진 적이 있죠.
어, 그 공안이 넘어졌잖아요.
네.
넘어졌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예전에 그 웹툰에도 나와가지고 저희가 유튜브로 다루지는 않았고 한번 블로그에 한번 썼던 적이 있어요.
음. 음.
그 비질란테라고 그 경찰이 유니폼을 벗고 범죄자를 사냥하러 다니는 그런 내용이었는데, 그 위에서 이제 칼 내리 찍으려고 할 때, 예, 더블 킥 그걸로 처리했었던 거, 그 내용인데, 아까 좀 저 상황은 조금 그거랑 좀 다르죠.
음. 어, 네. 누워있는 사람은? 음.
위에서 이제 칼 역수로 잡고 이렇게 찍으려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 그 공안은 넘어져 있었잖아요.
음. 자, 누워있어. 어차피 누워졌어. 그러면 누워서도 칼에 대한 디펜스가 없겠습니까?
저는 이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촬영을 한 적도 없고
사실 제가 교육을 전혀 한 적이 없어요. 왜냐면은, 네.
저도 교육을 받아본 적이 없어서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누워서 기본은 우리가 네, 낙법을 하고 난 다음에 발차기 하고 뭐 하긴 하는데, 찌르면은, 예, 말 그대로, 음, 음, 칼 든 사람이 누워서 했던 칼 방어 삼육공이라는 게 또 저희 또 존재합니다. 예.
어, 그 일단은 좀 상대방이 떨어져 있으니까 발, 발로 일단 막는 건가요?
그죠? 예. 일단 우리가 손에 대한 이게, 그래서 우리는 방어 개념이 있잖아요. 그래서 칼을 와도, 예, 어디를 막아야 되는지, 예. 내가 설령 이걸 못, 못 막았다 하더라도, 예, 손이 됐든 뭐든 결과적으로 이 사람은 나를 치명적으로 찍으려고 하는 데는 여기잖아요.
어,
그래서 거리가 있어요. 그래서, 예, 신발을 신었을 때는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거 그때 분명히 이럴 거야. 배는 되지 않냐, 그죠? 배면 돼요. 벨 수 있어요. 배면. 예. 배면 됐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사람이 다가오기 전에, 다가오기 전에는 충분하게, 예, 이 전에 무릎을 찰 수 있고, 예, 낭심도 찰 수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음, 아까 그 상황에서는 엄사분이 조금 더 가까이 와주세요.
예. 이미 이제 이 사람이 와서 이 사람이 됐죠, 그죠?
예, 예. 이 공안분이 발길질을 하긴 했어요.
그냥, 그냥, 그건 그냥 한 거죠.
어, 그 골반 쪽으로 막 했거든요.
오지 말라고.
그,
그냥 이건 오지 말라고, 이건 의미가 없죠.
그 골반을 밀어내는 거는 이런 상황에서는 별 의미가 없나요?
골반을 밀어내면 사실 뭐 엠엠에이나 이런 데서 이게 많이 하죠.
예, 예.
근데 칼 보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냥 뭐 허벅지 찔릴 수 있겠죠.
네.
어.
허벅지나 배를 찔릴 것 같아요.
그냥 찔리고. 그래서 그런 엠엠에이 스타일에 대해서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칼든 무게는 또 다른 거예요. 그래서 크라브마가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이 사람 오지 못하게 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거는 주먹이니까 가능할 수 있어요.
음.
근데 무게 들었으면 달라요.
음.
무게 들었을 때는 들고 있어서 이 사람이 나를 찌르러 오는 것까지 기다려야 돼. 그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여기서 찰 수 있고 찰 수 있고 찰 수 있고 그 다음.
아, 그러니까 상대방의 모션을 보고 움직인 거지 먼저 움직이는 게 아니죠.
네? 먼저 움직이면 이 사람과 대처를 하죠. 내가 이렇게 되면 여기서 이걸 치워버리고 이렇게 될 수 있는 상황인데 먼저 내가 나가서 이 사람을 맞출 필요 없는 거죠.
아.
이 사람이 오지 못하고 오려고 하면 벌써 나는 무릎을 차든지, 예? 때에 따라서 찰 수도 있고, 예?
음.
때에 따라서 옆으로 이렇게 찰 수도 있고, 예? 예? 할 수도 있고.
이제 어쨌든 크라브마가는 유에프씨와 달리 엠엠에이 경기와 달리 이제 반칙이라는 개념이 없으니까 그 무릎 관절을 차는 게 굉장히 여기서 유용하게.
무릎 관절 찰 수 있고 낭심을 찰 수 있다는 거. 낭심을 찰 수 있다는 거 하나만으로 이 사람 또한 다가오기가 쉽지 않아요.
어.
그리고 예.
그렇게 하면 사실상 그거를 진짜 세게 하면 인대가 나가죠.
당연히 끊어지죠. 제가 이렇게 해서 한번 끊어진 적이 있죠.
어. 유경아 원장의 <laughs> 말씀이시기 때문에.
<laughs> 유경험자 입장에서 생각보다 여러분들 무릎이 그렇게 튼튼하지 않아요.
음.
무릎은 생각보다 발만 밀어주면 훨씬 더 쉽게 끊어지고, 지금 제가 맨발로 보여드렸지만 신발을 신어버리면 더 면적이 넓어지죠. 조금만 걸쳐서 밀어기만 해도 무릎은 쉽게 끊어집니다. 그냥, 그냥 단순하게 측방인대, 수술 안 해도 되는 측방인대도 끊어지면 최소 재활해도 삼 개월이에요.
음. 삼 개월.
네, 이 사람이 나를 추격을 쫓아올 수 못하게 하려면 기본적으로 측방인대만 끊어져도 이 사람은 달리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 자리에서. 그래서, 그래서 일반적인 스포츠에서는 무릎 차기를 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그만큼 위험하기 때문에 차지 말라는 건데, 길에서의 호신술은 내가 살기 위해서는 찰 수 있는 거죠.
오, 다음에 그러면은 그 굉장히 위험한 기술이지만 무릎차기도 한번 다음에 또 <laughs> 설명해 주시면 좀 굉장히 좀
음. <laughs> 어, 누운 상황에서 이제 타격이라든지 이런 게 벌어져서 디펜스 하는 거에 대해서 또 크라브마가 어떻게 훈련하는지 제가 한번 다음에 컨텐츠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요번 네.
일단 자, 피디가 한번 위에서 칼을 한번 찔러볼게요. 어떤 느낌?
제가요?
네, 어떤 느낌이에요? 칼을 본인이 나를 이제 찌르려고 하는 거예요. 네.
아씨, 내가 다칠 거야.
아니, 다친게 아니라 칼을 막상 나, 나를 이제 치는 사람이 또 여기 찌른다고 해서 내가 당장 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진짜 제가 아무것도 모르는 그냥 일반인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들어간다면 이렇게 누워있다 그러면 저 같으면은.
음.